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깊이 파고들어 볼 주제는 성경 잠언의 한 구절, 바로 삼십 장 십오 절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공유해 주신 조덕근 목사님의 번역과 해석 자료를 바탕으로 진행할 텐데요. 아마 거머리에게는 두 딸이 있어 다오 다오 하느니라 라는 구절 들어보신 분들 많을 겁니다.
그렇죠. 꽤 유명한 구절이죠.
솔직히 처음 들으면 약간 기괴하기도 하고 이게 대체 무슨 뜻인가 싶잖아요.
맞아요. 이미지가 워낙 강렬해서.
오늘의 목표는 바로 이 짧고 강렬한 구절 속에 숨겨진 진짜 의미를 파헤쳐보는 겁니다. 단순한 탐욕에 대한 경고를 넘어서 그 탐욕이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한 어, 놀랍도록 정교한 묘사를 함께 따라가 보시죠.
네, 맞습니다. 이 한 구절이 사실은 잠언 삼십 장 전체를 꿰뚫는 핵심적인 이미지 중 하나거든요.
아, 그런가요?
네, 오늘은 이 거머리라는 이미지가 어떻게 다른 구절들과 유기적으로 연결되면서 더 큰 그림을 만들어내는지 그 연결고리들을 하나하나 찾아보는 여정이 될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조덕근 목사님의 번역은 거머리에게 두 딸이 달라 달라인데요.
네.
이 해석 자료에서 굉장히 흥미로운 출발점이 바로 앞구절 십사 절과의 비교입니다. 십사 절에서는 칼과 식칼 같은 이빨로 가난한 자들을 삼키는 세대에 대해 이야기하거든요.
그렇죠.
둘 다 무언가를 빼앗는다는 점은 같은데 굳이 이렇게 다른 이미지를 연달아 쓴 이유가 있을까요?
바로 그 지점이 이 분석의 시작점입니다. 완전히 다른 두 가지 방식의 악을 보여주는 거죠.
두 가지 방식이요.
네, 십사 절의 칼과 식칼은 아주 명백하고 또 폭력적인 파괴를 상징합니다. 모든 걸 단번에 부수고 빼앗는 누가 봐도 알 수 있는 노골적인 약탈이에요.
아, 마치 전쟁이나 강도질처럼요.
맞습니다. 하지만 십오 절의 거머리는 완전히 결이 다릅니다.
그렇죠. 칼은 시끄럽고 피가 튀는데 거머리는 조용히 달라붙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는 대놓고 모든 것을 앗아가는 폭군이라면 다른 하나는 소리 없이 다가와서 모든 걸 갉아먹는 기생충 같은 느낌이네요.
정확한 비유입니다. 심지어 거머리는 피를 빨 때 마취 성분과 항응고제를 분비하거든요. 분비하거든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숙주가 고통을 거의 느끼지 못하게 만들어요. 자기가 착취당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는 사이에 서서히 생명력을 빼앗기는 거죠.
와, 잠언은 이 두 가지, 즉 눈에 보이는 폭력뿐만 아니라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는 사이에 은밀하게 이루어지는 교활한 착취까지 모두 경계하라고 바라고 있는 겁니다.
어쩌면 현대 사회에서는 칼과 식칼보다 이런 거머리 같은 방식이 더 무서울 수도 있겠네요.
음, 그럴 수 있죠. 와, 그 지점은 정말 섬뜩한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구절의 핵심, 거머리에게 두 딸이 있다는 표현으로 들어가 보죠.
네.
사실 저는 이 부분을 처음 읽었을 때 그냥 탐욕을 의인화해서 뭐 딸이 둘이나 있을 만큼 욕심이 많다, 이런 시적인 표현 정도로 생각했거든요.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죠.
그런데 이 자료의 해석은 그게 아니라고 말하네요. 이 두 딸의 정체가 대체 뭔가요?
여기가 이 해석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두 딸은 비유가 아니라 실제 거머리의 생물학적 특징에 대한 놀랍도록 정확한 묘사입니다.
네. 생물학적 특징이요?
네. 여기서 언급된 거머리는 주로 민물에 사는 말거머리로 추정되는데요. 이 거머리는 동물의 코나 목구멍 같은 부드러운 점막에 달라붙어 피를 빠는 습성이 있어요.
아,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특징은 입 역할을 하는 흡반이 두 개라는 겁니다.
잠깐만요. 입이 두 개라고요? 그건 정말 생각도 못했네요. 보통 거머리 하면 그냥 둥그란 입 하나를 떠올리는데.
그렇죠.
그럼 그 두 개의 입이 각각 다른 역할을 하는 건가요?
바로 그겁니다. 하나는 아주 강력한 힘으로 숙주의 몸에 단단히 고정하는 역할을 하고요. 다른 하나는 그 안정적인 기반 위에서 피를 빠는 역할을 합니다.
와.
하나는 고정하고 다른 하나는 흡혈하는 거죠. 이 두 딸이 바로 이 두 개의 입, 이 완벽한 착취 시스템을 가리킨다는 것이 조덕근 목사님 해석의 핵심입니다.
이야, 이건 단순한 비유를 넘어서 거의 해부학적인 관찰인데요. 고대 사람들이 현미경도 없었을 텐데 어떻게 거머리의 생태를 이렇게까지 자세히 알고 있었을까요?
그러니까요. 정말 놀라운 부분이죠.
두 딸이라는 표현이 사실은 이중으로 된 착취 도구를 의미했다니 구절의 이미지가 완전히 다르게 보입니다.
그렇죠. 고대인들의 자연 관찰력이 얼마나 뛰어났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죠. 그들은 거머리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달라붙으면 왜 떼어내기 힘든지, 그리고 왜 그토록 끈질기게 피를 빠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탐욕이라는 추상적인 개념을 설명하려고 이 이미지를 쓴 거군요.
네, 이보다 더 완벽한 비유는 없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한 번 걸려들면 빠져나올 수 없는 아주 체계적이고 집요한 착취구조, 그걸 두 딸이라는 단어로 압축해서 보여준 거죠.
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 그냥 탐욕스럽다라고 백 번 말하는 것보다 두 개의 입을 가진 거머리라는 이미지를 딱 던져주는 게 훨씬 더 강력하게 와닿습니다.
맞아요.
그 교활함과 끈질김, 그리고 한번 물리면 헤어나올 수 없다는 절망감까지 한꺼번에 전달되네요.
그리고 이 두 개의 입, 즉 두 딸의 이미지를 머릿속에 그리고 나면 구절의 뒷부분인 달라, 달라 라는 외침이 왜 그토록 집요하고 소름 끼치게 들리는지 자연스럽게 이해가 됩니다.
맞아요. 그냥 달라고 한 번만 말해도 될 텐데 왜 굳이 달라 달라 하고 반복했을까 궁금했거든요.
그게요.
이게 그냥 단순한 강조가 아니었군요.
네, 이 반복에는 여러 겹의 의미가 담겨 있죠. 첫째는 말씀하신 대로 한 번으로 끝나지 않는, 만족을 모르는 끝없는 요구를 의미합니다.
배가 터질 때까지 피를 빠는 거머리처럼요.
아,
둘째는 그 요구의 방향성이 오직 자기 자신에게만 향해 있다는 극도의 이기심을 보여줍니다. 다른 존재에 대한 고려는 전혀 없는 거죠.
그리고 이 해석 자료를 보면 세 번째 의미도 있던데요. 줄 때까지 요구한다는 암시.
맞아요.
이건 거의 협박처럼 들리기도 해요. 멈추지 않는 소음, 끊임없는 압박 같은.
정확합니다. 그게 바로 거머리가 작동하는 방식과 완벽하게 일치하는 지점이죠.
그렇군요.
목적을 달성할 때까지 상대를 절대로 놓아주지 않겠다는 의지의 표현인 셈입니다. 달라달라는 단순한 요청이나 소망이 아니라 상대방의 의지와 상관없이 자기 욕망을 관철시키려는 침략적인 소리인 거죠.
자, 그럼 지금까지 나온 내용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십오 절의 거머리는 칼과 식칼 같은 노골적인 폭력과는 다른 은밀하고 교활한 착취를 상징하고요.
네.
그리고 두 딸은 실제 거머리의 두 개의 입을 가리키는 것으로 한 번 고정하고 안정적으로 빼앗는 체계적이고 집요한 착취 구조를 의미하고, 달라달라라는 외침은 그 착취가 만족도, 끝도, 자비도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군요.
맞습니다. 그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이 강력한 이미지가 잠언 삼십 장의 다른 가르침들과는 어떻게 연결될까요? 이 구절이 여기서 하고 싶은 진짜 이야기는 무엇일까요?
여기서부터 우리는 이 구절을 더 넓은 숲속에서 보게 됩니다. 이 자료는 두 가지 아주 중요한 연결점을 제시하는데요.
네.
첫 번째는 바로 십 절에 너는 노예를 그의 주인에게 비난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노예를 비난하는 것과 거머리의 탐욕이라. 솔직히 바로 연결이 되지는 않는데요. 전혀 다른 종류의 이야기처럼 들리거든요.
언뜻 보면 그렇죠. 하지만 그 행위의 뿌리를 파고들면 같은 곳에서 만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사람이 다른 사람을, 특히 자기보다 약한 위치에 있는 사람을 헐뜯고 비난할까요?
음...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그 근저에는 종종 그 사람의 평판이나 자리를 빼앗아 내가 차지하려는 마음, 혹은 그 사람을 깎아내림으로써 내가 상대적인 이득을 얻으려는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아, 그런 관점이군요. 단순히 말을 조심하라는 윤리적인 교훈을 넘어서 그 말의 이면에 숨어있는 탐욕스러운 동기를 지적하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다른 사람의 평판, 기회, 사회적 자산 같은 무형의 가치를 빼앗으려는 마음. 그것이 바로 달라달라 외치는 거머리의 마음과 본질적으로 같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물리적인 것을 빼앗는 것만이 탐욕이 아니라 남을 헐뜯는 말 한마디에도 거머리 같은 탐심이 작동할 수 있다는 깊은 통찰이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착취하는 방식이라는 점에서 거머리의 이미지와 완벽하게 맞아떨어지고요.
아, 행동의 이면에 있는 마음의 상태를 꿰뚫어 보는 거군요.
네.
정말 흥미롭습니다. 두 번째 연결점은 훨씬 더 근본적인 문제를 다룬다고 하셨죠.
네. 두 번째 연결점은 팔 절의 아주 유명한 기도, 가난과 부를 나에게 주지 마소서라는 구절과 이어집니다.
아, 그 유명한 기도요?
네. 너무 가난해서 도둑질하게 되거나 너무 부유해서 신을 잊어버리게 될까 두렵다는 기도죠.
이 기도가 거머리 이야기와 어떻게 이어지는 걸까요? 오히려 탐욕과는 정반대에 있는 기도처럼 보이는데요.
바로 그 지점이 이 해석의 깊이를 보여줍니다. 이 자료에 따르면 가난과 부라는 관념 자체가 생겨나는 순간, 즉 내가 가진 것과 남이 가진 것을 비교하기 시작하는 순간, 탐심의 씨앗이 뿌려진다는 겁니다.
비교하는 순간이요?
네, 내 것과 남의 것을 나누고 많고 적음을 따지는 그 생각의 틀 자체가 거머리가 활동할 수 있는 토양이 된다는 거죠.
와, 그건 정말 근본적인 지적이네요. 무언가를 더 갖고 싶다는 욕망 이전에 부와 가난을 구분하고 비교하는 그 마음의 상태 자체가 문제의 시작일 수 있다는 말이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해석은 한 걸음 더 나아가 마음속에 탐심을 품는 것만으로도 이미 실제로 도둑질한 것과 같다고까지 이야기합니다.
마음만으로도요.
네, 행동으로 옮기기 이전에 내 마음속에서 이미 거머리가 달라달라고 외치고 있다면 그것 자체가 잠언이 경계하는 문제의 핵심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관점이라면 더 나은 삶을 추구하는 건강한 야망이나 노력까지도 나쁜 탐욕으로 봐야 하는 걸까요?
아,
예를 들어 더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고 싶다는 마음과 여기서 말하는 거머리 같은 탐심의 경계는 어디에 있다고 봐야 할까요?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이 구절이 모든 종류의 소유욕이나 성취욕을 비난하는 것은 아니라고 봐야 합니다. 핵심은 방향성에 있습니다.
방향성이요?
네, 나의 노력과 땀으로 정당한 대가를 얻으려는 것은 건강한 야망이죠. 하지만 거머리는 자기 노력 없이 오직 타인의 희생을 통해 자기 배를 채우려고 합니다. 경계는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나의 부가 타인의 피를 빨아먹은 결과물인가? 아니면 나의 정당한 노력의 산물인가? 그리고 팔 절의 기도는 바로 그 경계선에서 길을 잃지 않게 해달라는 간절한 호소로 볼 수 있죠.
부유함 자체가 죄는 아니지만
그렇죠. 그것이 나를 교만하게 만들고 타인의 것을 탐하게 만드는 거머리로 변질시킬 위험이 있기에 경계하는 겁니다.
오늘 잠언의 한 구절을 가지고 정말 깊고 넓은 이야기를 나눈 것 같습니다.
네, 그랬네요.
처음엔 그저 기괴하게만 느껴졌던 거머리 이야기가 조덕근 목사님의 해석을 따라가다 보니 은밀하고 체계적이며 끈질긴 탐욕의 본질에 대한 너무나도 생생한 경고로 다가오네요.
맞아요.
특히 두 딸이 거머리의 두 개의 입이라는 그 생태학적 통찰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맞습니다. 단순한 문학적 비유를 넘어선 아주 정교하고 과학적인 관찰에 기반한 묘사였죠.
그 덕분에 이 구절이 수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이렇게 강력한 힘을 갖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거머리의 이미지가 남을 비난하는 말이나 부와 가난을 비교하는 마음의 상태와 연결되면서 결국 모든 문제가 탐심이라는 우리 마음의 문제와 직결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네요.
네.
칼처럼 노골적인 약탈뿐만 아니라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서서히 우리를 잠식하는 거머리 같은 착취까지 경계해야 한다는 메시지가 아주 선명하게 남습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져주는 것 같습니다. 본문은 우리가 알아채지도 못하는 사이에 은밀하게 활동하는 거머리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네, 그랬죠.
그렇다면 이 복잡한 금융 시스템, 끊임없이 새로운 욕망을 자극하는 미디어, 과잉 소비를 부추기는 시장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우리가 미처 인지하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의 자원이나 시간 또는 정신을 고갈시키는 현대판 거머리는 과연 무엇일까요?
와.
어쩌면 개인의 탐심을 넘어 우리가 만들 시스템 자체가 달라달라를 외치는 거대한 거머리처럼 작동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한 번쯤 생각해 볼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